우리의 발 건강은 이 남자가 책임집니다. 헬스 매니저 윤재원 씨, 어서 오십시오.
어허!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발목과 발의 건강을 책임질 반백살 몸짱 윤재원입니다.
아하! 네, 아, 멋집니다.
와!
자, 오늘 발, 근데 발목하고 발만 하는 운동이 있어요?
네. 아, 이거는 제가 항상 서두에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근육의 모양을 만드는 운동보다 항상, 항상 선행되어야 될 게 관절, 관절 각 부분에 있는 가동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이제
아.
음.
운동을 하는 동작에서 동작이 자세가 잘 안 나온다.
네.
네.
분명히 관절 가동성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
오.
우리가 오늘 특히 또 발목이잖아요.
네.
네.
발목과 족저근막.
네.
가장 멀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하게 다뤄야 될 곳인데 족저근막염을 예방할 수 있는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어,
예.
아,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배워보죠.
자, 이 가정에 보시면 이렇게 골프공 같은 거 있으실 거예요.
네.
골프공이 없으면 일반 뭐 테니스공이나 야구공 같은 것도 괜찮아요.
음. 네.
그 오늘은 발 운동이니까
음.
네.
신발을 벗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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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공을 바닥에 두고요.
네. 네.
발바닥으로 밟아서
아, 저 시원해요.
아,
지그시 앞뒤로 이렇게 밀어주면
아, 그
어.
풀려요.
시원하, 그게 시원한가?
예, 되게, 되게, 되게 시원하고
여기에 발목 건강에.
어, 음.
발바닥이 부드러워지면 또 혈액순환도 되고 하니까 되게 좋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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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피로회복도 되고 요런 걸로 이제
음.
그러네.
스트레칭을 해서 예, 족저근막염 예방을 먼저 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발목인데,
먼저, 네. 네. 음.
음.
발목은 우리가 이렇게 앉았을 때 직각을 이룬 상태에서 당겨졌을 때 한 십에서 십오 도 정도 당겨줘야 되는데,
음.
안쪽으로.
예, 안쪽으로.
네네.
근데 이게 안 당겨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발목의 가동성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아.
발목 가동성 운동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무릎을 꿇고요.
음.
자, 앞에 손은 발을, 발가락을 잡고
아, 발등?
네.
뒤에 손은 뒤꿈치를 잡아서 이 뒤쪽 무릎이 펴질 때까지 쭉 눌러주시면,
예.
야, 엄청
아.
근데 이게 무릎 방향을 약간 발가락을 밖으로 빼줘야 돼.
시원하겠는데.
그래야지 대퇴골과 골반이 안정화되는 자세가 나오거든요.
아. 네네네.
이 자세에서 쭉 지그시 눌러서 십오 도 정도
어. 어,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나오게끔 이제 움직여주는 거지. 근데 이거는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음.
좌우, 좌우.
네.
음, 음.
그러면 발목의 가동성,
네.
음.
가동성이 나오겠죠. 자, 이 운동이 끝났으면 어, 가동성과 안정화 운동을 같이 할 거예요.
음.
이제
네.
네.
손을 펴서
네.
음.
중심을 잡고
네.
네.
한쪽 다리를 들 거예요.
네.
그러면 지지하는 쪽은 안정화가 되겠죠. 발목 안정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들고 있는 발은 어, 가나다라 마바사를 쓰는 거예요. 가, 나, 다,
아. <laughs>
아.
라.
오.
마바사를 좌우를 써주면 발목이 풀리겠죠.
야, 예. 네.
가,
네.
음, 돌려준다.
예, 가, 나, 다, 예, 라.
어, 재밌네, 이거.
음.
야, 이거 재밌다.
중심을 지지를 하는 발은 중심 안정화를 하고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운동.
네.
예.
네네네.
이 동작을 하시고 이 동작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자, 이렇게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발을 들 거예요.
네.
한 발을 여기 올리겠죠.
오이.
아, 올려서?
올려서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주면서 쭉 들어 올려요.
푸시업? 아.
뒤꿈치 대할 때까지.
와.
오.
이거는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 하면 예, 종아리가 되게 시원해요.
네.
예, 스트레칭 하면서 이때 무릎이 굽어지지 않게 딱 펴지게 해서
아. 어.
네네.
펴진 상태에서.
하나 다시 갔다가 지그시.
네. 야, 운동 좋다.
자, 전방으로 십오 도
어.
네.
왔죠?
어.
네.
자, 후방으로 쭉 지그시 밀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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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다리 바꾸고.